진산 세무사입니다. 음, 부동산이 한참 몇 년 전에 부동산을 등기하지 않고 양도를 해서 마음이 조마조마하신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국세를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이 뭐 일반적으로 한 오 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칠 년이 넘었는데 갑자기 세무서로부터 고지서가 오천만 원짜리 고지서를 발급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놀란 사례가 있는데, 이 경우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? 예. 이 경우에는 그 금액을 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이거는 아까 설명했듯이 국세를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이 양도소득세는 기타소득이지 않습니까? 양도 상속증여세가 아니니까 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세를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이 십 년 이내이기 때문에 국세를 부과된 세금을 칠 년이라고 그러면은 아직도 삼 년이 나 넘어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어, 부과가 되는 것이죠. 따라서 어, 납부를 해야만 하는 안타까운 사연이었습니다.